자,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 오늘 뭐 방송을 켰으니까 방송을 해야겠죠. 방송 한 한 달 만에 키네요. 신기롭지 않습니까, 여러분? 트위치가 망한 이후로 방송을 켜본 적이 없습니다. 트위치가 망했기 때문이죠. 트위치는 이제 없어. 트위치는 이제 죽었어. 이제 없어. 여러분의 마음속에서도 사라졌다 이 말이야. 그래서 뭐 일단 오늘은 뭐냐, 유튜브 테스트 방송 일단 켜봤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할 거냐 하면 가챠입니다. 제가 안 돌렸기 때문이죠. 사실 육십 번 정도 돌렸는데 안 나왔어. 유튜브로만 방송할 건가요는 테스트 이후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딱히 아무 생각이 없어요. 자, 여러분 이제 그럼 슈퍼챗을 써야 된다. 아이고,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만원 후원 마, 아니지, 뭐라 그래야 돼? 유튜브에서 뭐라 그럽니까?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입니까? <laughs> 쪽 문화 적응하기 힘들어. 뭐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뭐 여러가지가 있어요. 제가 유튜브 한지 사 년째긴 하거든요, 오늘이. 뭐 그런 겸사겸사 해서 어차피 가챠도 돌리고 그냥 방송 켰습니다. 사 주년은 별로 안 중요하고요. 가챠가 중요합니다. 전 여기서 쌍천장을 치지 않는 미래를 바라기 때문에. 이것도 팔더만 지금. 근데 여기서 나와 이거? 나오는구나. 사야겠네. 일단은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봤잖아요. 삼성 확정권에서 나올 수도 있다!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삼성 확정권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그리지? 짬통을 그릴까? 야, 딱 마지막에 있네? 자, 들어가자! 용화형!
どうしてこんなことに。
한섭 픽업이냐? 이게 지금 없는 분이 있다는 거죠? 지금 한섭에는. 이거 얼마나 여러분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아, 그럼 이제 시작인데 이게 하루나랑 후우카가 둘 다 한정이잖아. 둘 다 한정인데 일단은 삼십 연차를 더 채워야 되잖아요. 일단은 하루나부터 갑시다. 일단 둘 다 뽑을 거예요. 둘 다 뽑을 건데 집밥부터 가자고? 집밥부터? 하긴 근데 후우카가 있으면 하루나가 잡으러 올 가능성은 높긴 해요. 그러면 후우카부터 갑시다. 또로롱! 아씨. 또로롱! 그치! 어, 보셨습니다. 구십 연차의 첫 삼성. 빨리 나와야 좋아요, 여러분. 그래야 좀 행복하게 돌릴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제발!
メリークリスマス。
아, 너 내가 크리스마스 때 데려왔잖아! 너 내가 크리스마스 때 데려왔잖아! 씨. 크리스마스 지났어! 아, 진짜 하나애가 나왔으면은 주절먹이라고도 하겠는데 세리랑 데려왔는데, 아, 진짜 씨. 또로롱! 아, 아 이거 후우카 안 나올라는데 느낌이 안 좋은데 좀 이거. 잠깐만 있어봐. 이렇게 되면은 미시경구부를 소환하는 수밖에 없는데. 중코 이즈미! 이즈미 어딨어? 어? 아, 생각해보니까 한 서브에선 안되지 저거. 위험할 뻔했어요. 자, 그럼 미시경구부도 일단은 꺼내놨겠다. 다시 한번 후우카를 데리러 가봅시다. 또로롱! 오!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여기서 또 픽둘이 나온다? 그러면 나는 좀 많이 화가 날 수도 있다. 제발! 하나만! 나이스! 그쵸.
先生、年越しそばは食べましたか？
휴. 아, 편안. 더블 천장이 아니다 일단. 여러분 이렇게 쌍천장을 피해 가야 미래가 있다. 일단 그러면 하루나를 데리러 가볼까요? 또로롱 백삼십! 아 진짜 이건 좀 그래도 씨. 아 진짜 엘리그마 이거 어디다 써먹냐 이거를. 몇 개야? 또로롱! 아, 아 진짜 아 또 진짜.
慈恵
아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선 넘지 않았어? <laughs> 이거는 진짜 백오십!
Nope.
와 진짜. 아니 뭐 진짜 천장을 안 친 적이 없어요 최근에 진짜. 예, 이게 참 그거라니까. 여러분 최악의 상황은 더블 픽업일 때 쌍천장을 치는 게 가장 최악이에요. 단독 천장은 차악이라는 거야. <laughs> 근데 하지만 여러분 누구나 마음속에는 나는 그래도 이 안엔 나오겠지라는 그 마인드를 갖고 있는 거잖아. 조금이라도 빨리 나오는 게 좋잖아 이거는. 또로롱! 또로롱! 그자! 살짝 기분 나쁘긴 해. 백팔십 연 차이 이지라는 거 좀 기분 나쁘긴 해. 하지만 나온다면 감사히 바꿔가겠다. 제발!
ようやく海に到着です。
아 데려가 한썸 니네 이거 다음 픽업이잖아. 데려가. 아비두스의 전기톱 데려가. 나 제 고유무기 이성이야. 백구십 연차. 아 진짜 올블루 개역겹나 나올 때마다 진짜. 삼 퍼센트 맞냐 이거? 와 여러분 천장이 왔네요. 이게 맞나 싶다. 뭔데? 아 지금이라도 내놔 그러면은 사성 찍게 장난해? <laughs> 용화 형이 그래 뭐 여기까지 왔으면 하나 줄 수 있잖아 또. 제발!
ゲヘナ学園救急医学部の部長、氷室聖奈です。
아 진짜 세나는 쓸데도 없는데 저거 씨. 갑시다. 와 여러분 단차로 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 하, 이쁘긴 해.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진짜 이쁘긴 해. 솔직히 존나 이쁘긴 해. 와 엘리그마 이번에 한 칠백 개 썼는데 또 남아있네. 와 사천이백 개. 거긴 재미 원툴이에요. 저에게 있어서 한 서브는 재미 원툴이다. 와 내가 없는 애 딱 들어왔네. 개 미친 진짜. <laughs> 내가 지금 스트라이커 딱 세 명 없는데 바니걸 아카네랑 시구레랑 하나에 딱 없는데 저 셋 중에 둘이 오네. 어이가 없네 진짜.